아니 근데 오늘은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나한테 외장 하드를 사오래.
Oh, 어떡하죠?
이거 뭐야 이거? 왜 미디어 오프라인 왜 안 되나?
아니, 외장하드가 고장난 것 같아가지고. 잘 안 되는데 이거 좀 사다 주실 수 있죠?
이거 사오면 되는 거지?
네, 빨리 좀 사다 주세요.
외장 하드 왜 나한테 시켜? 그럼 자기가 사면 안 되는 거야. 난 외장 하드가 뭔지도 몰라.
준형이 형!
야!
저보다 회사에 자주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 형님 저, 저 소개해드릴 친구가 있어요. 우리 막내 아나운서 조수애 아나운서.
맞네.
형 죄송하냐, 이거 그때 그 바지 아니에요? <laughs> 보풀이 더 많아졌는데.
마, 더 말해줬어. 왜냐면 야, 너
저 보풀, 보풀이 더 많...
별빛이 내린다.
그렇게 하면 내가 사랑에 할 수 있어. 거기는 왜 건드려? 그런 거 팔아요, 여기 외장 하드 같은 거? 오! 그거예요? <laughs> 야, 있잖아. 이거, 이게 몇 기가예요?
십육 기가예요.
아, 요거면 충분하겠지 뭐.
이거 외장하드 아닌데?
어? 이거 외장 하드라는데? 이게?
피디님이 이 테라바이트 사오라고 했는데.
뭐, 무슨 바이트?
개쯤 사셔야 돼요.
이거를요? 백 개? 그럼 만 사천 원. 우! 혹시요, 이거 한 백사십 개 있어요? 요! 꼬맹스를 알 것 같아. 이 근처에 외장하드 파는데 아나? 동생이 여기 고춧가루 하나 꼈어. 고춧가루! 딱 그것도 중심에 여기 떡볶이 먹고 왔나? 뭐 여기 딱 하나 꼈는데 이빨에서 이러고 있어. 야, what's up? 혹시요, 외장하드 파는데 아세요?
원래 일본 사람이에요.
고레나니 외장하드, 외장하도 하, 하드?
하도.
하드 아이스크림. 하드. 하드, 하도, 컴퓨터.
아, 맛있어? 어.
컴퓨터, 하도, 하, 하도.
응.
어머, 나하고 같이 있으면 피곤할 것 같아, 사람들이. 너희들 피곤하지? 너 스트레스 많냐? 왜 저번에 봤을 때보다 얼굴에 여드름이 그렇게 많이 생겼어? 야! 혹시 이 근처에 문고 알아?
알파. 알파?
어디 있어요?
엠비씨 쪽으로.
여기서 뭐 먹을 거야?
저 자몽이 계산했어요.
계산해 주세요. 그래요? 참나, 이거 이런 거 이거 꿀 같은 거 너무 많이 집어넣지 말고. 뭔지 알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아저씨처럼 돼. 여기 여기 주변에 여드름 같은 거. 오, 저기 있네. 사서 고생했을 때 가서 할 수 있는 것들도 많네 여기. 이게 무슨 지갑이야? 소세지 뭐 여기다 뭘 집어넣어?
도장지.
아 그래? 소, 소세지처럼 집. 혹시요 여기 외장하드 팔아요? 오! 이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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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요거 하나 주세요.
십육만 팔천 원.
와, 이게 그렇게 그렇게 비싸요?
이 테라예요?
네, 비싸네. 혼날 것 같은데? 뱀! 오! 뱀! 뱀! How you like the man? Yeah, what's up? 어, 저기 그 친구도 또 있네. 요! 고춧가루! 어디 봐! 뺐네! 야, what's up?
보통 날이네요.
고춧가루!
어느새.